60을 넘긴 당신, 요즘 몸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음은 여전히 여자 앞에 서면 두근대는데 몸은 반응이 없습니다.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차고 예전엔 그냥 넘겼던 일들이 이제는 왜 이리 버겁게 느껴지는 걸까요? 기운도 없고 집중도 안 되고 밤마다 뒤척이다가 새벽에 한숨 쉬며 일어나는 날이 많아지진 않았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의 손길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자신을 발견했을 때 스스로가 낯설지 않았습니까? 그게 단순한 노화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혈액의 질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속에서 지금 이 순간 산소와 영양이 흐르는 길이 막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당신 주방 구석에 방치된 하얀 가루, 바로 베이킹 소다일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베이킹 소다? 그거 청소할 때 쓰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남자의 몸에 제2의 시동을 걸어줄 유일한 비밀 병기일지도 모릅니다. 베이킹소다는 단순한 청소 재료가 아니라 뇌에 산소를 밀어넣고 혈관을 열고 위장을 가볍게 하며 심지어 성기까지 다시 반응하게 만드는 은밀한 조력자일 수 있습니다. 이건 의사들도 쉽게 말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왜냐고요? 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돈이 안 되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베이킹소다의 진짜 쓰임새와 제대로 쓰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혹시 지금 자신감이 떨어지고 있다면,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 삶의 방향을 바꿔줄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몰랐던 베이킹소다의 놀라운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건 그냥 영상이 아닙니다. 당신 몸에 대한 새로운 설명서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베이킹소다라는 이 단순한 흰가루가 도대체 남자의 몸속에서 무슨 일을 벌이는 걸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죠. 당신의 몸속에서 산소는 제대로 돌고 있지 않습니다. 피가 탁해지고 산도가 올라가고 혈관이 조용히 막히고 있습니다. 이건 수치로 측정되기 전에 먼저 당신의 숨이 가빠지고 밤에 자주 깨고 반응이 느려지고 자신감이 사라지는 모습으로 먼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때 베이킹소다는 단순한 알칼리 성분이 아니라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는 무기가 됩니다.
우리 몸은 pH 7.35에서 7.45 사이에 아주 미세한 균형을 유지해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위산 과다, 스트레스, 육류 중심의 식단, 약물 복용 등의 이유로 혈액과 세포는 점점 산성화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은 끈적해지고 미세혈관이 막히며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뇌는 흐릿해지고 성기는 차가워지고 심장은 더 세게 뛰지만 에너지는 떨어집니다. 면역은 약해지고 염증은 증가하며 당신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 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이킹소다, 정확히는 중탄산 나트륨은 산성화된 체내 환경을 중화시키고 혈액 내 이산화탄소 제거 능력을 향상시켜 세포 하나하나가 다시 산소를 받아들이고 노폐물을 밀어내는 능력을 회복하게 도와줍니다. 어렵게 들리신다면 이렇게 이해하세요. 피 속을 흐르는 강이 썩어가고 있는데 그걸 조용히 맑게 만들어주는 자연 여과 시스템이 바로 베이킹 소다입니다. 실제로 스포츠 생리학자들은 베이킹 소다를 근육 피로를 줄이는 약한 버전의 산소 스위치로 사용해 왔습니다. 운동 전 베이킹 소다를 복용한 그룹은 젖산 축적이 느려지고 피로가 감소하며 심박수 회복이 빨라졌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즉, 이건 단지 민간요법이 아니라 의학 현장과 운동 생리학에서 모두 주목하는 대사 조절 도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60대 이후 남성에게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 몸은 회복이 느리고 손실은 빠르기 때문입니다. 20대처럼 자고 일어나면 끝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60세 이후엔 순환이 멈추면 성기의 기능까지 멈춥니다. 심지어 그곳이 머리든 심장이든 아니면 성기든 말이죠. 지금 당신 몸이 예전 같지 않은 이유, 그건 베이킹소다가 청소용이 아니라 당신을 되살리는 기초 설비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조용한 흰가루가 남자의 몸을 살릴 수도 있지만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대구에 사는 66세 최준영 씨는 베이킹소다가 좋다는 말을 유튜브에서 듣고 이게 바로 비법이다 싶어 그날부터 아침 저녁으로 큰 숟가락 한가득 하루 두 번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속이 시원한 느낌이 들었고 화장실도 잘 가는 듯해 기분이 좋았죠. 하지만 5일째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속이 더부룩해지고 식후에 늘 트림이 나고 가스가 차오르고 밤엔 소화가 안 돼 뒤척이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은 식사 후 2시간이 지났는데도 위 안이 그대로 꽉 막혀 있는 듯 답답했고 심지어 왼쪽 가슴과 어깨까지 묘하게 무거운 느낌이 올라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의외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위산이 거의 안 나옵니다. 소화가 멈춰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는 하루 섭취 권장량의 3, 4배를 그것도 식후에 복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베이킹 소다는 알칼리성이고 위장은 강한 산성입니다. 그런데 식후에 대량으로 알칼리를 쏟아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액은 중화되고 위는 음식물 소화를 멈춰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소화불량, 가스 생성, 위염 유발, 심하면 영양 흡수 불균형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남자의 위장이 망가지면 기운도 활력도 반응도 따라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반 스푼, 아침 공복, 주 3회. 딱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주의할 사항과 지켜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반 티스푼, 약 2g 이상 넘기지 마세요. 두 번째, 공복 상태, 아침 물 한 컵에 섞어 천천히 마십니다. 세 번째, 주 3회에서 4회, 반드시 이틀은 쉬어주세요. 식후? 절대 안 됩니다. 자기 전에? 위장 자극으로 오히려 숙면 방해됩니다. 무조건 매일? No, 과도한 알칼리는 산도를 깨트려 면역도 흔들리게 합니다. 당신의 몸은 많이, 자주, 빨리보다 조금씩, 천천히, 정확히에 반응합니다. 이건 약이 아닙니다. 이건 자연입니다. 그리고 60세 이후의 몸은 더 이상 무리한 개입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올바른 방향의 작은 신호를 기다릴 뿐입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보내면 몸은 놀랍도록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피부가 밝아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성기도 다시 반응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아직 괜찮다는 자신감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또한 많은 60대 이후의 남성들이 생각이 흐릿해진 건 나이가 아니라 순환이 끊긴 탓입니다. 몸은 어느 정도 버텨줍니다. 근육이 줄어도 관절이 뻐근해도 약간은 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하려 했더라 아, 이 사람 이름이 뭐였지? 이거 내 핸드폰 왜 냉장고에 있지? 이런 일이 반복되면 그제서야 우리는 심각성을 느낍니다. 그때 떠오르는 한마디, 나도 이제 늙었나 보다. 하지만 잠깐만요. 정말 그게 노화 때문일까요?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노화 자체가 문제라기보단 뇌에 산소가 잘 안 가는 것이 문제라고요. 그리고 그 산소 흐름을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변수 중 하나가 바로 혈액산도입니다. 혈액이 산성화되면 뇌는 마치 침전물이 낀 파이프처럼 막혀버립니다. 신호는 느려지고 반응은 무뎌지고 감정은 쉽게 흔들리며 밤엔 뇌파가 깊은 수면으로 진입하지 못한 채 얕은 물결만 반복하게 됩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자다 깨고 꿈만 꾸고 낮에는 멍하고 피곤하고 심지어 성욕도 생각도 의욕도 전부 희미해지는 느낌을요. 이걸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면 뇌는 계속 침전물 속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베이킹소다가 놀라운 작용을 합니다. 이 흰 가루는 뇌에 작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뇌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구체적으로는 혈액 내에 과도한 산을 중화하여 산소 운반 능력을 회복시키고 뇌세포가 다시 활력을 되찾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에 관여하는 송과선도 산소 의존적이기 때문에 베이킹 소다가 간접적으로 밤의 깊이를 되찾아주는 역할까지 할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생각이 맑아지고 잠이 깊어지면 남자는 다시 살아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72세 이정수 씨는 책 읽는 게 일상이었던 은퇴교사였지만 어느 날부터 아무 글도 머리에 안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작은 실천으로 아침 공복 베이킹소다 워터 한 컵, 그리고 잠들기 전 10분간의 족욕. 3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 내용이 머릿속에 다시 그려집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는 기분이에요. 지금 흐릿해진 기억력, 얕아진 수면, 흐트러진 집중. 그건 결코 끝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뇌가 숨 쉴 공간을 잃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을 다시 열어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을 오늘부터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자신감을 잃는 순간을 단지 성욕이 줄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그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그 시작은 뇌라는 걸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60세 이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근육도 관절도 아닌 신호 전달이기 때문입니다. 뇌가 무거워지고 피로해지면 감정은 무뎌지고 몸의 반응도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가슴 뛰는 감각, 설레는 기운, 사소한 스킨십에 반응하던 몸의 리듬은 뇌가 피곤해지는 순간부터 하나씩 꺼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곳이 성기능입니다. 뇌는 단순히 생각을 조절하는 기관이 아니라 남성 호르몬과 반응성, 성적 흥분을 주도하는 시스템 전체를 관리하는 중추이기 때문입니다. 즉, 뇌가 흐려지면 그 아래 성기도 침묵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즘 들어 아내를 봐도 아무 감정이 없고 몸이 반응하지 않는 자신을 보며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했다면 그건 성기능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순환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베이킹소다가 조용히 개입합니다. 베이킹소다는 혈액의 산도를 중화시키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뇌의 피로가 풀리고 맑은 의식과 선명한 감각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생각이 또렷해졌더니 성욕도 다시 돌아왔다는 표현을 씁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뇌의 각성과 성기능은 하나의 회로이며 자신감은 그 흐름이 회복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뇌에 산소가 돌기 시작하면 감정이 되살아납니다. 감정이 살아나면 반응이 돌아옵니다. 반응이 돌아오면 자신감도 따라옵니다. 남자의 자신감은 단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몸속 가장 깊은 흐름에서 비롯되는 내면의 힘입니다. 그 시작을 아침 한 컵의 따뜻한 물과 반 티스푼의 베이킹 소다가 만들어줄 것입니다. 작지만 정직한 습관 하나가 다시 반응하는 인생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몸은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기운, 쉽게 지치는 하루, 잠들지 않는 밤. 그 모든 건 당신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다시 살아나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누구보다 스스로의 몸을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베이킹소다는 그 신호에 부드럽게 반응하는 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쌓이면 언젠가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구나. 건강은 거창한 계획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물 한 잔, 조용한 밤의 조격, 그리고 당신 스스로를 믿는 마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걸어가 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셔도 좋습니다. 이 여정에 함께한다는 사실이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고 강력한 건강의 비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